자, 네이버에서 일단 여기 보시면 한국전자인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죠. 이 사이트를 클릭을 하십니다. 예, 클릭을 하시면 한국전자인증으로 들어오죠. 그럼 여기서 자, 여기 5번 있죠. 5번 관리 5번을 클릭을 합니다. 예, 클릭을 하셔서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 설치를 하셔야 돼요. 여기 설치를 하시면 이런 사이트로 넘어와요. 그럼 여기 보시면 10번 예, PFX 내보내기 있죠. PFX 내보내기 바로가기, 여기 바로가기를 클릭을 하세요. 예, 클릭을 하셔서 인증서 많이 있잖아요. 어떤 인증서를 내보낼 건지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인증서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인증서 비밀번호를 여기 써주세요. 예. 이렇게 비밀번호를 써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예, 인증서를 내보내는 중이다 뜻이죠. 그럼 인증서를 어디다 내보낼 거냐? 예, 그래서 저는 바탕화면에 찾기 쉽게 공인인증서라는 폴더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폴더를 하나 생성하셔서 여기를 열어주시고 열기, 이렇게 열기를 하셔서 공인인증서 폴더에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예, 공인인증서 내보내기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그럼 요거를 확인을 하셔서 예, 바탕화면에 가시면 바탕화면에 여기 보시면 공인인증서 폴더에 예, 제 사업자 공인인증서가 복사가 돼서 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복사된 거를 다시 바탕화면으로 가볼게요. 바탕화면에서 예, 여기 보시면 바탕화면에 여기 공인인증서 폴더가 있죠. 이 공인인증서 폴더 클릭하면 공인인증서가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예, 오른쪽 클릭하시든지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죠. 복사를 하셔서 예, 내 컴퓨터에 보시면 예, 여기 USB 클릭하셔서 USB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 USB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이 공인인증서를 카톡으로 보내주실 수가 있어요. 카톡으로 한번 보내볼까요? 예, 요 공인인증서를 클릭을 해서 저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예.
저한테 보내보겠습니다. 예, 저한테 그냥 클릭을 하셔서 끌어다가 놓으면 전송하면 바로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제가 다운받아서 이 공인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겠죠. 남들한테 그렇게 보내시면 되고요. 가져올 때는 똑같아요. 예, 한국인증센터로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9번 PFX 가져오기 있죠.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가기를 클릭하셔서 여기다 갖다 붙이면 공인인증서를 다른 분 거를 가져와서 사용하거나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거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하여튼 사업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진규였습니다. 바이바이.